34에 자, 식물이 의사소통을 하는 거죠. 예. 자, 식물이 소통을 할 수 있대. 비록 although 챙기시고요. although 챙기고 it is 주어 동사 생략됐겠지. 그것이 앞문장 받았겠지. 같은 방식은 아니다 이 말이야. despite 전치사 쓰면 안 돼. 시간 조건 양보의 부사절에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이잖아요. 예, 그래서 접속사 써라 이 말이야. 전치사 쓰지 말고. 자, 우리가 하는 방식으로 do 챙겨야지. 대동사죠? 예? 앞에 동사 뭐 나와 있어, 얘들아? 아, 그렇죠. 일반 동사니까 do 써야지. 비동사 안 쓰겠죠? 이제 대동사 개념을 이렇게 정립해. 이런 거 틀리는 거 아니야? 자, 우리가 소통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은 아닐지라도 식물들도 어쩐다. 소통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소통 방식이 smell하고 소리 일단 두 개 예시 제시하는 것 같아. 그거 엮어가지고 여기서부터 smell이 여기까지구나. 두 문장이네. Smell 이야기하고 있고 scent 뭐 이렇게 쓰던지. 여기 4번 문장부터 어디까지냐? 소리가 7번까지네. 7번까지 쫙 묶어갖고 사운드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얘들아. 아, 이렇게. 아, however 해가지고 주제문 나와 있겠지? 어. 자, 봅시다. 그러면 일부 식물이, 이게 plants가 생략된 거야. 일부 식물들이 어쩐다 표현한대. 불만을, 그들의 불만을 냄새를 통해서 표현한다 이 말이야. 냄새 odor 그 리딩 파워에서 했다. 뭐 어디선가 나왔잖아, odor. 맞지? 어. 자, 너는 알 수 있대. That이 아니구나. 여기 또 접속사 that 아니다. 그 냄새. 그 지시형용사. 오늘 지시형용사 그 제품 할 때 나오고 지금 두 번 나왔어. 어. 그 냄새를 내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식물이 불만을 표시하는 냄새 너도 알고 있다 이 말이야. 자, 뒤에 대해서는 주관대겠죠? 여기 이건 지시, 이건 주관대. 묶어가지고 끝에까지 묶어서 냄새 꾸밈 표시하고 공중에 매달려 있는 떠돌고 있는 냄새다 이 말이야. 예? 뭐 한 후에 네가 잔디를 깎은 후에 풀냄새 나잖아. 잔디 깎고 나면. 예? 어. 그렇다. 그것은 실제로 SOS다 이 말이야. 어. 나는 냄새 좋다고 했는데 풀냄새 난다. <laughs> 불만의 표시래. 일부 식물들은 또 소리도 사용한다 이 말이야. 소리도 사용한다. 에, 그렇다. 소리다 그랬어. 소리. 이거 though 또 나와있네. 아까 although랑 똑같아. 주어 동사 생략된 거야. 접속사 써야 돼. despite 안 돼. 똑같잖아. 어.
전치사고 나와 있잖아요. 주파수고요. 자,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주파수일지라도, 주파수의 소리일지라도, 예, 소리를 사용하는데 이 주파수가, 이 소리가 sound is가 생략됐겠지. 당연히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주파수의 소리야. 기계로 뭐 측정했겠지, 또 과학자들이. 자, 연구자들이 실험을 했네. 식물하고 마이크로폰을 가지고, 예, 확산기를 가지고 실험을 했네. 뭐 하려고? 알아보기 위해서. see의 목적어니까 명사절이니까 인지 아닌지겠죠? whether로 바꿀 수 있고. 예, 연구자들이, they 연구자야, 식물 아니야. 연구자들이 기록할 수 있어. 어떤 문제 신호죠? 지금 trouble calls니까 아까 SOS랑 똑같겠지. 이걸 기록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봤다 이 말이야. 진짜 소리를 내는지 없는지 봤다 이 말이야. 그들이, 연구자들이 알아냈대. that 이하라고. 식물이 고주파의 딸깍하는 소리를 만들어내. 예? 소리가 났나 봐 진짜로. 예? 고주파요, 고주파. 그러니까 우리가 못 듣는 거지. 예? 뭐 했을 때? 스트레스 받았을 때. 받으니까 PP겠죠? 아까 시간 양보. 양보 두 개 나왔고 시간 나왔네. 예? 이거 이거 생략되고 이거 스트레스 받은 거야, 받았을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고주파의 딸깍 소리를 낸다 이 말이야. 그리고 하게 한대. 자, 만든대. 다른 소리를 만들. Different 챙기고 다른 스트레스 인자야. 스트레스 요인. Stressor라고 돼 있잖아. 예? 아까 다른 스트레스 인자에는 다른 소리를 낸다 이 말이야. 소리가 틀리대. 이걸 구체적으로 진술하는 거죠. 여기 봐봐. 다른 소리 내는 거. 소리야, 소리. 여기서부터 watered까지가 꾸미고 식물이 만드는 소리. 뭐 했을 때? 이게 스트레스 인자죠. 그것이 식물이, 이거 앞에 있는 a plant 받는 거야. 식물이 물을 공급받지 못했어. 공급받으니까 PP지. Watered. 예, water 물 주다니까. 자, 물을 제공받지 않았을 때 식물이 만들어내는 소리가 watered도 챙기시고 달랐다 나야지. 달랐다. 지금 다르다 이야기해야 되니까. 뭐라? One 밑줄 긋고 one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뭐 묻는 문제라겠어, 현경아? 그러죠. 앞에 소리잖아. 주어가 소리였잖아. 예? 소리 받으니까 소리가 단수니까 one, ones 하시면 말고 이 one이 선행사야. 나 it부터 끝에까지가 이 one을 꾸며 소리를 꾸미는 거야. One 소리 대신 수일치. 그것이 식물이 만들어내는 소리였겠죠. 소리. One이 소리 받았구나 알 수 있잖아. 뭐 했을 때? 다른 스트레스 해야지. 잎이 잘려졌을 때. 예? 잎이 잘려졌을 때하고는 다른 소리를 냈다 이 말이야. 잘린이니까 PP잖아. PP 챙기고. 과거분사. 예?
선생님 접수되고 있어? 어. 자, 하지만 어쩌나 가주어고 뒤에 that 이하가 진주어야. that절이 가치가 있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 쓰시고요. be worth ing 대신에 뭐 be y 붙여서 worth ing걸 이렇게 하셔도 되고 ing다. 또는 be worth while. worth while은 옛날에는 to부정사만 쓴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of ing도 써요. 그 제사 이거 옛날에 뭐 어법 시험 냈는데 막 쓰니까 못 내지. 이렇게. 자, 됐죠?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아, 이게 다 적었나? 글씨 알아본가? 어. 자, that 이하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 말이야. That 이하 봤더니 전문가들은 생각하지 않는데. That 이하라고. 또 that절. 예, 생략됐어. 식물이 울부짖는 게 아니다. 고통으로 울부짖는 게 아니라. 고통스러워서 딸깍딸깍 소리 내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래. 예? 어. 자, 가주어, 진주어야. That절이 진주어야. That절인 것 같다. 예? 이게 아니라 이거인 것 같다 그래야지. 그래서 얘가 먼저고 don't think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거일 것 같다 하는 거야. 이것도 여기 배열할 때 힌트야. 이게 아니라 이거다라고 한 거잖아, 지금. A가 아니라 B다 이거 한 거랑 똑같다고. more likely가. 선생님 말 접수되고 있어? 어, 한 줄 배열, 한 줄 배열, 한 줄 배열을 낸다고 학교가. 안 내면 좋은데. 예? 어. 이런 반응들이 뭐다? 자동적인 생존 행위일 뿐이야. 생존 행위일 뿐이래. 예. 어. 고통을 느껴갖고 비명 지르는 거 아니다 이 말. 그냥 생존 행위래. 어. 식물은 어쩐다? 살아있는 유기체다 이 말이야. 살아있는 현분이다. 그들의 주된 목표, objective 챙겨야죠. Objective. 목표 아까 객관적인 있었잖아. 예? 영영풀이를 할 수 있죠. 알 수 있지. 그들의 식물들의 객관적인 목표는 뭐다? 아니, 주된 목표는 <laughs> 객관적인. 주된 목표는 아니, 선생님 잠시 헛소리했어. 주된 목표는 생존하는 것이다 이 말이야. 생존. 주제문이죠. 그래서 냄새랑 소리가 뭐다? 도구일 뿐이다 이 말이야. 뭐해? 방어하는. 뭘 방어해? 것들 harm 넣어야지. 그들에게 해를 끼칠지도 모르는 것에 대항해서 방어하는 도구일 뿐이다 이 말이야. 대항해서 이렇게 하면 돼.
됐지? 비명 지른 거 아니래, 비명 질. 누가 비명 질렀냐 지금? 저 밖에서. 뭐지?